영화에서
하시겠지만 저희가 정확한 시간을 알려드릴 수는 없어요.
이렇게 뭐 아니 안
아니.
또 이죠?
있으면 바로 안내 도와드릴게요. 이렇게 올라가셔서 방역 한번 하시고요. 문 자동으로 열립니다. 문 열리면 안쪽으로 들어가 주세요.
맞다 보이죠?
어, 가져가셔야 될 것 같긴 하거든요. 저희 따로 맡아드리진 않을게요.
경고, 경고.
안 열려?
산소가 이 퍼센트 남았.
오케이.
에어로크의 이상이 감지되었습니다. 난간을 잡고 앞으로 이동하세요. 중앙통제실로 향하는 버튼.
동영상 눌러주시고 연락처 입력해주시면 영상 촬영 하나가 방금 지나갔습니다.
비치된 인코니토 사용.
바로 중앙 부분에서 겁니다.
이곳에서 목격한 모든 것은 일급 기밀 사항입니다.
삼백육십 도 돌아가는 카메라고요. 총 세 바퀴 도는 동안 여러분들 원하는 동작, 포즈요.
비치되어 있는 대한민국 바람이지입니다.
전까지 중앙통실 내에서 자유롭게 사진 촬영하시면서 기다리시면 되겠습니다.
이곳에서 목격한 모든 것은 일급 이곳에서 목격한 모든 것은 일급 기밀 사항입니다.
자, 유브레이터 사용 시 주의.
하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오케이. 구경하는 거야?
그 단서를 찾으시고 저한테 말씀하시면 바로 다음 방 진행 도와드릴게요. 이곳 같은 경우는 이제 다음 단서를 찾기 전 간단한 사진과 영상을 찍을 수 있는 공간이에요. 이쪽 같은 경우는 여기서 앉아서 촬영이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뒤에 보이시는 이 세트 같은 경우는 한 분 여기 앞에서 촬영.
사진 안 찍어? 이거 버튼 누르는 거죠?
네.
뭔지 알 것 같은데.
정말요?
버튼 발로 눌러주시면 초록색 불과 함께 누르면서 탈출 성공하실 수 있어요.
발로. 자, 누르겠습니다.